1번 타자 김준완 센터 가고 있고요. 2번 타자 모창민 3루수입니다. 박민우가 3번 타자 2루수, 테임즈 DH, NC 스와잭 5승 5패, 오늘 시즌 6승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정수빈, 2번 타자 박건우, 3번 타자 민병헌, 손민한 투수가 또 마운드에 올라와 있고요. 이번 시즌 10승 6패입니다. 좀 있으면 이제 이닝 100개를 채울 수 있고, 하지만 이제 방어율이 5.06이거든요. 손민한 투수가 또 마운드에 올라와 있고요. 이번 시즌 10승 6패입니다. 좀 있으면 이제 이닝 100개를 채울 수 있고, 하지만 이제 방어율이 5.06이거든요. 그랬으면 좋겠어. 자, 여기서 역시나 박민우 투아웃에서 1루타 치면서 1루에 가 있습니다. 자, 풀카운트 스와잭. 참나. 야야, 빨리 빨리 빨리. 야야야. 민병헌 홈 던져야지. 홈 던져. 이것도 뭔가요? 아하. 풀카운트. 아하, 여기서 빠지면서 포볼로 초구. 아하, 맞은 것 같아요. 자, 방망이를 맞았나요? 아니면은 talking about을 하는 것 같은데, 이때 만약에 이게 퇴장이면 정말 여기서 결정을 내신 것 같고, 퇴장이라고요? 직구로 헬멧이 맞으면은 퇴장이거든요. 자, 지금 스와잭이 퇴장인가요? 아쉽습니다. 스와잭 여기서 퇴장이 되면서 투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마운드에 올라오는 이온호, 이번 시즌 4.14, 5승 1패거든요. 4구 변화구, 잘 쳐냈습니다. 김현수 잡아내면서 3루 빨리 던져야 되죠. 3루까지 가는 조영훈. 변화구, 센터 안타. 그래서 손시영까지 들어오면서 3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NC 다이노스. 한도전 그 더빙. 여기서 또 쳤습니다. 김크크 점프해보지만 살짝 글러브를 스쳐가면서 3회 초 시작은 박민호의 1루타. 광희가 한 거 그것뿐이 못 들었어. 그 프리스타일 하는 거. 자, 높게 가면서 여기서 테임즈가 포볼을 연호, 변화구 쳤습니다. 중견수 쪽 박민우 3루 돌고 홈플레이트 밟고 3루까지 하는 테임즈. 그리고 나성범은 1타점 1루타. 부심이네요. 조영훈 3런 홈런. 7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NC 다이노스.
아, 테임즈 잘 쳐냈습니다. 홈런. 자, 에릭 테임즈 오늘 경기 출루율 100%고요. 솔로포 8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NC 다이노. 자, 초구를 넣었습니다. 티켓타 리듬 타는 스윙! 홈런! 우유빛깔 박건우 투런 홈런! 이게 바로 리듬 타는 스윙 안타 홈런! 8대2 따라잡고 있는 두산 베어스! 초구를 노리면서 8대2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분위기를 다시 바꿔놓는 우유빛깔 박건우! 기가 막히게 잘 쳤습니다. 최근광 나오자마자 홈런을, 이야, 박건우 홈런도 오랜만에 보거든요. 여기서 절대 승리발 안 나오고요. 무조건 홈런인 거 바로 알았거든요. 풀카운트 민병헌 바깥쪽 포볼. 자, 쳤습니다. 안타! 김현수. 민병헌 2루까지. 자, 2구 변화구 쳤습니다. 또 안타! 안타! 하지만 판단하기 어려웠던 타구. 민병헌이 3루까지 가고 있습니다. 자, 빠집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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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싸라비언 폭투. Thank you very much. 민병헌은 3루에서 홈을 밟고 8대3. 바깥쪽 높게 빠지면서 포볼. 자, 풀카운트 남경호. 변화구 빠지면서 포볼. 자, 잡아내고 여기서 안타. 박민우는 3루로 돌고 홈플레이트를 밟고 9대3 쳤습니다. 뜬공. 이번에 염동환 잡아내면서 3아웃 체인지. 드디어 경기가 끝났습니다. 17대5로 NC 다이노스가 이긴 경기. 하지만 두산 베어스 오늘 넥센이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공동 3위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일 경기도 있습니다. SK 와이번즈 문학야구장에서 두산 베어스와 함께 하시는 베어스포티비 중계, 내일은 지성매 캐스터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주 플레이오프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태까지 베어스포티비 베어스 자키 이승재였습니다.